무엇보다 우리 접경 지역의 주민분들 생각하시는 대통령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. 그동안 우리 북한 대남 방송으로 인해서 접경 지역 주민 여러분, 특히 파주 지역 주민들의 고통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순서에 관계없이 허심탄회하게 하고 싶은 말씀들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 먼저 또 포문을 열어주실 분이 계신가요?
왜 포문을 왜 열어? 잘 해결되는데.
<laughs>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시면.
무서운데요. 예, 예.
예, 저는 그 대성동 마을 이장길동입니다.
네.
저희 마을은 작년 9월 28일부터 이제 대남 방송을 시작, 9월 28일이요.
2월 28일? 9월 28일.
그게 2, 3일 이틀인가 지나니까는 주인분이 도저히 못 살겠다고 좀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어가지고 제가 뭐 시장님이라든지 뭐 위에서라든지 별난데 다 제가 두들겼어요.
네.
근데 그게 해결이 안 돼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데 불과 며칠 만에 우리 그 대통령님께서 그거를 주민들의 그 소원을 풀어주셨어요. 이거는 사람의 그 기본적인 그 생활이거든요. 그 기본적으로 먹고 뭐 이렇게 그 잠을 재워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잠을 안 재우니까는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, 진짜로. 그거를 이렇게 풀어주셔가지고 정말 진짜 제가 마을 주민을 대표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제가 선거 때 약속했잖아요. 해결해 드린다고.
근데 그쪽에서도 바로 북쪽에서 바로 호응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죠, 저도.
그러기. 다행이죠.
네.
그러게. 고생하셨어요. 우리 안보실장이 잘 처리해서 그런 거예요.
아닙니다.
<laughs>
공약이고 또 바로 얼마 안 돼서 대통령님 지시가 있었습니다. 빨리 시행하라고.
아, 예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도 요즘 다행인 게 이렇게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서로 좋은 일인데, 이제 전에 같으면 뭐 북한 편들으니 뭐 안보 태세에 문제가 있느니 이런 식의 역공격이 많아가지고 사실 되게 망설였어요.
예.
예, 우리 해당 기관들도 이거 이렇다고 혹시 뭐 여론의 지탄을 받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. 우리 차관님도 걱정 좀 하시잖아요, 그죠? 예. 근데 이게 현실이라 다행히 요즘은 우리 국민들의 또 시민의식도 높아져서 큰 소리 없이 잘 정리된 겁니다.
예.
고생했어요.
예, 제가 말씀.
우리 저 유점순 여사, 네.
네.
앉아서 하세요.
아니요. 네, 우선은 축하를 드려야죠. 대통령 되신 거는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우리 유점순 여사가 만들어주신 거죠?
예. 예, 제가 9월 달에 이장님한테 말씀드린 거예요. 운동을 나갔는데 이렇게 코 쏘는 소리가 꽝 하고 들렸어요. 그러니까 예, 아주 엄청 큰 소리가 굉음이 들려서 깜짝 놀라갖고 이장님한테 이게 무슨 소리야, 전쟁 났나 봐요 그랬어요.
그 소리가.
그랬더니 이장님이 아유, 이렇게 살 수가 없고 저 좀 살려주세요. 잠을 자야 사니까는 이거는 도저히 살 수가 없어요.
음.
진짜 저는 울면서 이장님한테 살려달라고 간곡하게 부탁드렸어요. 아니, 이건 뭐 사람이 낮에는 일하고 밤엔 자야 되는데 잠을 안 자오게 이렇게 하니 도저히 살 수가 없고 시장님 만나 뵀을 때도 그랬어요.
음.
살려주세요. 우리가 뭐 하는 거 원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기본으로 잠만 자게 해주십사.
음.
근데 그게 그렇게 쉽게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하루 지나 이틀 지나 사흘 지나 이렇게 이렇게 자꾸 되니까 사람이 지치고 병이 들어요.
네, 신경쇠약 걸리죠?
그리고 뭐, 예, 신경까지 하고 치료 다 다녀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또 다니면서 잘 자보려고 귀마개도 해보고 백색 소음기도 사다 놓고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
백세동기. 음.
그러니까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그냥 이장님 보고 그냥 아무 데나 가서 자꾸 문을 두드리세요. 이장님이 대표시니까 이장님이 그냥 여기도 가시고 저기도 가시고 무조건 해보시라고, 아니면은 뭐 저희들이 힘이 안 돼서 같이 합심하자 그러면 저희도 다 움직이겠습니다. 일단은 다 필요 없으니까 잠만 자야지 잠을 못 자니까 이렇게 너무 아파요.
음.
귀에선 진물이 나지, 병원에 가서 얘기를 하니까 수면제를 주지.
음.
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 벌써 계속 먹으니까 그것도 내성이 생겼는데 잠을 잘 수가 없어요.
음.
그리고 하다가 중간에 딱 끊겨요. 딱 끊기면은 아, 이게 뭐지?
음.
깡뚱하면 더 크게 나오고.
<laughs> 끌었다 다시 했다 막 그러는군요.
예, 잠깐 잠깐 끊어요. 그러니까 사람을 더 죽게 만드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낮에는 웬만큼 그래도 덜 편해 있으니까 지낼만은 해요. 시끄러워도. 근데 밤에는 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.
음. 음.
짐승 우는 소리, 여자 우는 소리, 뭐 애기 우는 소리, 아주 괴스러운 소리를 하니까
애기 우는 소리.
뭐 기차 끼 하는 소리 막 이런 거
몸서. 아, 기차 끼건 그래도 그런 거죠.
괜찮은 편이야.
근데 이 짐승 고통받아서 이렇게 막 고문하는 그런 막 희한한 소리를 하니까 너무너무 몸서리가 쳐져서, 아니 있던 개들도 같이 울어요.
음. 음. 어.
그러니까 걔네들도 너무 힘이 드니까. 근데 이게 하루 지나 이틀 지나 이렇게 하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는데 세상에, 어저께 저녁에 안 나오잖아요.
음.
근데 아, 이게 뭐지? 근데 뭐 2시에 뭐 이제 방송이 끝났대요. 근데 아침에 6시면 이제, 예,
어제부터 안 하는 건가요?
네,
그저께 방송.
아침 6시에 그래도 그나마 그렇게 24시간을 하다가 얼마 전서부터는 아침 6시에서부터 밤 10시까지를 해요. 그래서 아, 이것도 조금 재워놓고 뭔 짓을 할까? 이제 이 소리를 이제 불안한 거예요.
어.
그러다 또 갑자기 딱 끊기는 거니까요.
언제 하나 또 그래가지고
예. 저녁에 이게 뭐야? 언제 또 하려고 잠들만 하면 또 할래나? 이렇게 그 사람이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. 그랬는데 하루 저녁 안 했는데도 어저녁에도 잠을 못 잤어요. 왜 그러면 설레기도 하고 불안도 하고 이게 진짜 끝난 건가?
또 할까봐.
잠 못 자는 병이 생겼어요.
예, 병이 생겨갖고요.
음.
수면제도 진짜 안 돼요. 근데 진짜로 딱 하셔갖고 이렇게 관두게 해놓으셨으니까 나는 그 얘기만 하면 이렇게 눈물이 나요.
네.
그 생각만 하면. 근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이제 또 오늘 저녁에 다시 하면 어떡하지?
어머나. 그러시면 안 되죠.
내가 하는 건 아니요.
아이고, 안 되죠.